월가가 선택한 코인, 이더리움 진짜 제도권 진입 시작됐다. 비트코인이 아니라 월가가 선택한 코인은 이더리움. 이더리움이 월가의 선택을 받고 있습니다. 2025년 8월 이더리움 현물 ETF로 38억 달러가 넘는 자금이 유입되며 비트코인 ETF와 극명한 차이를 보였습니다. 블랙록, 피델리티, 그레이스케일 등 미국 주요 기관들은 이더리움을 디지털 금융 인프라로 평가하고 적극적으로 매수 중입니다. 과연 이더리움은 연말까지 완전한 제도권 진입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이더리움 ETF 급등 배경과 기관 투자 흐름을 60초 요약으로 확인하세요. 2025년 8월 한 달 동안 이더리움 현물 ETF엔 무려 38억 7천만 달러가 유입된 반면 비트코인 ETF에서는 7억 5,100만 달러가 빠져나갔습니다. 7월 16일엔 단 하루 만에 7억 2,660만 달러가 이더리움으로 유입되며 사상 최대 기록을 세웠고 이후 가격은 4,945달러로 사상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이더리움 ETF 운용자산 규모는 벌써 시총의 5% 이상. 블랙록, 피델리티, 그레이스케일 같은 월가 자산운용사들이 ETH를 앞다퉈 담고 있는 이유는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이라면 이더리움은 월가가 주목한 디지털 금융 인프라. 과연 올해 말 이더리움은 완전한 제도권 진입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